야, 뭐해, 빨리 와. 야, 오늘 끝나 뭐해?
뭐 하면 왜?
아니, 내가 요 옆에 진짜 개쩌는 맛집 찾아냈거든?
그래서 뭐?
너 용돈 받았다 하지 않아?
왜 또 얼마 뜯어먹으려고?
사주라, 제발.
아씨, 나 오늘 바쁜데.
사주는 거지? 너네 반 앞으로 간다?
뭐냐?
야, 나밖에 없지?
웬일이래. 네가 내 인생에 도움도 다 되고.
야, 내가 그동안 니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이 정도면 내조의 여왕이지.
그래, 고맙다.
넌 나 없으면 안 된다니까?
뭐래, 들어, 꺼져.
아, 야, 같이 가. 같이 가.
헤이! 거기 공 좀 던져주세요.
아! 어떡해! 괜찮으세요? 제가 약이라도 사올게요. 잠깐만요.
괜찮은데.
아, 여기 연고요.
근데 나 손 더러워서 못 발라.
그럼 어떻게 발라요?
너가 발라주면 되지.
에? 제가요?
아, 이러다 흉지는 거 아닌지 몰라.
근데 저 아세요?
아니, 왜?
아니, 계속 반말 쓰시길래.
살살 좀 해줄래? 살살. 따가.
지금 살, 지금 살살 하고 있어. 최대한 살. 야, 나 입술 색깔 어떠냐? 새로 샀어? 완전 짝붙인데? 쓰던 거 버리고 하나 샀지. 음. 어? 야! 나 뭐 달라진 거 없냐?
뭐냐, 입술 그 빨간 건?
오, 역시 너밖에 없어. 자, 선물이야. 나 간다. 써봐.
야, 가자.
불 보소. 부끄러웠어? 부끄러웠어?
뭐야, 합격 때문에, 합격 때문에 그런 거야, 합격 때문에.
좋았어? 그랬구나.
아,
진영, 난 잘 달라진 거 없어?
달라진 게 그거면 살지를 마, 이 돈가스 같은 자식아.
아, 상처 주네?
어, 선배 안녕하세요. 뭐 하세요?
어, 안녕. 나 여기서 너 기다렸어.
아, 감사합니다.
많이 춥지?
선배가 더 추우실 것 같은데.
아니야. 수고했어. 어디 가?
저 집 가요.
내가 데려다 줄까?
야, 개새끼 추워.
진혁이 추워? 빨리 가자.
음.
어, 안녕히 가세요.
잘 가.
야, 너 아까 그 선배 누구냐?
어? 아, 그냥 친한 선배야. 왜? 아, 진혁이 질투 났어? 누나가 딴 남자랑 말해서?
뭐래, 아니야.
맞잖아.
뭐래, 진짜 아니야. 떨어져.
싫어, 붙어있을 거야.
아, 진짜 떨어져. 진짜 오지 마.
같이 가!
아, 같이 가라고!
야, 진혁이가 그 선배 누구냐? 이거 나한테 관심 있는 거 맞지?
내 생각엔 그 선배가 더 관심 많은 것 같은데?
개소리야. 그 선배 그냥 다 친절해.
야, 아무리 친절해도 도서관 앞에서 기다리진 않는다. 진혁이가 그런 적 있어?
그냥 성격 차이겠지? 어쨌든 나 고백하려고.
사인다에 오백 원 건다.
아, 진짜 뭐래. 빨리 고백 장소나 추천해줘.
놀이공원 어때?
놀이공원? 야, 추워 뒤질 일 있냐? 그리고 진혁이 그런 데 싫어할걸?
음, 낭만 없는 놈. 야, 원래 고백은 분위기가 다야.
그래, 오케이. 반영할게. 어, hi?
Hi.
어디가?
집까지.
야, 너 오늘 여자 안 만나냐?
내가 만날 여자가 어딨냐?
하긴, 야, 주말에 시간 면허?
뭔 주말 언제? 야, 어딘지 알려줘야지.
맥날 뻗어.
뭐? 어느 뻗어? 뭐라는 거야?
아, 왜 안 와?
아우 씨, 얘 왜 지가 약속을 잡아서 나오질 않아.
야, 너 눈이 왜 그래?
자, 오백 원.
에이, 내가 그럴 줄 알았다.
야, 나 포기하려고, 진짜. 아.
서야, 잠깐만 일로 와봐.
야, 저 선배가 너 좋아하는 거 맞다니까.
야, 뭔 개소리야. 나 위로하려고 하는 말이면 됐어. 잠깐만.
아닌데, 진짜 개삘인데.
어, 선배 왜요?
얼굴 보러 왔지. 근데 무슨 일 있어?
별일 아니에요.
에이, 기분 안 좋아 보이는데. 이거 먹어.
어, 진짜 괜찮은데. 감사합니다.
아니야, 사줄게.
감사합니다.
야,
야, 오늘 급식 뭐냐? 오늘 흰쌀밥이랑 미역. 음.
수아야! 여기!
야, 준이야.
야!
수아야!
어? 선배, 안 치워요?
너 하나도 안 써.
먹으면서 치운 것 같은데?
아니야, 가자.
가.
안녕, 안녕히 가세요.
갈게. 지금 봐, 지금.
네. 네.
왜 이제 오냐?
어? 야, 왜 네가 여기 있냐?
왜 일찍 일찍 좀 나냐?
뭐래, 일찍 다니는 거거든. 야, 이것 봐.
뭔데 이게?
나 방금 데려다 준 선배. 야, 나 영화 볼까? 나 영화 보냐고.
보지 마.
찾고 싶은 옛 생각들
보지 마.
싫어, 내가 왜. 볼 거야.
하늘에 그려요.
야, 나 간다. 너 빨리 집 들어가.
여보세요? 어. 내가 오늘 여, 수아랑 영화 볼 거야. 수아한테 진심이라고? 야, 당연히 가지고 노는 거지, 임마. 빼고 셌어, 형. 아. 누나, 아. 왔어?
선배 방금 통화.
아, 엄마야, 엄마. 야.
제 얘기했잖아요.
아니야, 엄, 엄마라니까. 어, 가자.
제 얘기했잖아요.
아니라니까. 가자.
아,
아, 간만에 재미 좀 보려고 했더만. 왜 이렇게 비싸게 입네?
비싸게? 야, 너 말 다 했냐? 다 했냐? 아!
뭐 하는 거야?
아휴, 꼴깍대로 떨어져.
나 좀 봐봐.
또 왜 왔냐?
너 걱정돼서.
뭐라는 거야, 진짜. 너도 나 갖고 노냐? 저번에 내 약속 개무시한 것도 그렇고, 어? 영화 보러 가지 말라는 것도 그렇고, 너 나한테 어장관리해?
뭐라는 거야?
그럼 뭔데?
네가 좋으니까.
널 사랑하고 있진 않을까. 눈을 마주치면 터질 듯한 마음 내겐 들키고 싶진 않은데 널 좋아한단 말이
내가 아까워서 이거 어떻게 먹냐? 잘해줄게. 헷갈리지 않게.
나와 널 사랑하고 있진 않을까.
그러니까 나한테 와.
눈을 마주치고 하고 싶었던 말 내게 언제쯤 전할 수 있을까?
야, 뭐해, 빨리 와.